안녕하십니까, gonomTV의 고놈입니다. 자, gonomTV가 해킹을 당한 지도 이제 이 주가 되어갑니다. gonomTV가 해킹을 당해도 gonomTV는 계속 현재 채널로 업로드가 되니까요. 자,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부터 내부 인테리어 작업이 시작합니다. 자, 내부 인테리어 작업과 창호 작업 마무리 하겠고요. 자, 창호 시공에 대한 부분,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들 오늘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오늘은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장 자재가 입고되고 있습니다. 자, 내장 자재가 입고되고 있고요. 소핏이 조금 박스 상태가 안 좋네요. 창호 틀과 문틀, 문, 몰딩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안방 쪽에 보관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비가 오는 가운데 내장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지금 비 때문에 외벽 벽돌 작업을 못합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에 먼저 작은 방을 먼저 처리하고 이쪽에 전부 다 안에 있는 엄청난 물건들을 다 옮겨 놓으려고 합니다. 어제 시공했던 창입니다. 자, 폼이 자, 깔끔하게 잘 써졌고요. 자, 이 상태에서 판치각을 떼낸 상태입니다. 자, 지금 한쪽 방에서 내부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부 석고 붙이는 법에 대해서 거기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지대를 세워놨던 자리도 다 깔끔하게 갈아서 주고, 그래야 자, 구 밀리미터 합판을 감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폼을 쏘고 첫 번째 장을 붙입니다. 자, 첫 번째 장을 다 붙이고 두 번째 장에서 또 하부 보강을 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정 틀을 잡으실 때는 이렇게 합판을 가지고 트러스를 짜서 작업을 하시면 되, 좋습니다. 요즘에는 다 이렇게 하는데 아직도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상부에 매달아 봤자 어, 그렇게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시고, 그리고 이거 이게 있어야 위에서 안 흔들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쪽에서부터 틀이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흔들리지 않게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항상 자, 이 천정틀 작업을 할 때는 합판으로 이렇게 트러스 보를 짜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상부에 흔들리지 않게 잡아 주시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일기예보가 바뀌어서 오늘부터 맑은 날씨가 유지된다고 하더니 어젯밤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니 내일까지 <clears throat> 비가 온다고 하는데, 오늘도 일기예보에서는 가끔씩 비가 흩날린다고 아침에 방송에서 그러던데 비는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일단 피해 있구나. 그게 정상이긴 하죠. 자, 나무 판넬의 스티로폴을 다 벗겨내고 있습니다. 자, 스티로폴은 지금 안방 천정틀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안방, 안방 상부로 다 들어갈 겁니다. 자, 상부에 차곡차곡 포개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안방 상부는 단열이 한 번 더 되도록 그렇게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자, 천정틀 상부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기 때문에 이 합판 트러스를 밟으면 얼마든지 안으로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상부에 단열을 한 번 더 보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 상부에 단열을 보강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항상 유의하시고, 또 상부에 이렇게 판넬 위에 아연 유바를 씌워 놓기 때문에 얼마든지 편하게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아연 유바가 없다면 다니는데 불편함이 있고, 또 판넬 껍질이 벗겨지면 스티로폴이 달리고 또 사람도 위험하고 하지만 지금 이렇게 얼마든지 편하게 올라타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상부 단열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더워서 여기, 어, 오늘 머리에 액션캠 안 차고 하겠습니다. 좁은 공간에 액션캠까지 차고 하면 제가 지칠 것 같으니까, 자, 단열하고 그 다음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빨을 맞춰서 지금 현재 두 단 약 삼백 밀리미터, 저희가 합판 트러스를 짤 때 삼백 밀리미터 짜기 때문에 지금 철판 벗기고 뭐하고 하면 백오십 밀리미터가 살짝 안 나옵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밀어 넣으면 이렇게 딱 두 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틈이나 이런 틈에는 조각을 넣으면 되고요. 지금 여기는 매립등이 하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공간을 확보를 해 놨습니다. 아, 덥습니다. 더워요. 자, 지금 단열재를 어, 안방 쪽은 거의 다 올렸고요. 이제 단열재를 드레스룸 쪽으로 올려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올리고 있습니다. 아, 쪼그리고 앉아서 하려니까 네, 덥습니다. 이것들로 거의 지금 이빨을 맞췄고요. 틈에 조금씩 조금씩 채워놓을 수 있는 이제 작은 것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삼백 밀리미터 단열이 위에서 한 번 더 되니까 뭐 거의 안방은 후끈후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냉난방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되고요. 자, 상부에 이렇게 트러스를 잡아주는, 어, 한치각을 대놨기 때문에 이게 흔들리지 않고 여기를 밟고 이렇게 다닐 수도 있고 작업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상부에 이걸 안 댔으면 아마 밟고 다니는 거나 작업이 불가능했을 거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양 끝은 해놔도 가운데는 쉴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저렇게 끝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는 걸, 어, 추천을 드립니다. 꼭 아무것도 아니지만 좀 귀찮아도 이걸 해 놓으시면 그만큼 튼튼하고 돌아가지 않는 천정틀이 만들어집니다. 네, 상부 단열재를 자, 촘촘하게 삼백 밀리미터를 깔았습니다. 자, 이렇게 깔았기 때문에, 어, 안방은 아마 최고의 단열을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에 또 들어갔고요. 이 상부에 또 백오십 밀리미터 또 들어갔고, 보시다시피 사선 쪽은 또 트러스 위쪽으로 또 단열이 돼 있고, 우레탄 폼이 다 쌓아져 있고, 뭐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 정도면 상당히 훌륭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서 뭐 단열을 더 할 수는 있겠지만 딱히 단열을 더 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볼 때는 없어 보입니다. 자, 등자리를 제외한 모든 자리들은 전부 다 스티로폴이 꽉꽉 차 있습니다. 현재.
집은 사십오 도 각을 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사십오 도짜리가 많습니다. 다 맞춰서 끼우고요. 지금 주택 안방 위에를 삼백 밀리미터 두께로 전체적으로 단열했고, 이렇게 저쪽에 매립등 들어갈 자리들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스티로폴 채워놨습니다. 저쪽 앞쪽도, 어, 에어컨 자리. 자, 이상으로 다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뭐 이거는 임의로 저희가 버리는 게 아니고 건축주와 협의하에 하고요. 이걸 이렇게 차곡차곡 안 쌓으면 쓰레기를 방치하고 버리는 거겠지만 다 이렇게 높이를 맞춰서 잘 쌓아놨기 때문에 이건 절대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아니고요. 이거 하는데 둘이서, 어, 반나절 오전이건 오후건 다 투자를 해야 됩니다. 물론 올라와서 작업하는 것도 덥고요. 그냥 막 버리는 거 아니니까. 자, 여러분들께서도 자원의 재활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저희는 석고 시공을 할 때, 자, 매거진을 사용을 해서 시공을 합니다. 자, 매거진을 사용을 하면 이렇게 면도 잡기도 편리하고 또 피스가 헛도는 그런 현상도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매거진을 사용을 합니다. 자, 첫 장이 붙은 자리를 폼을 쏘고 했던 자리를 다시 한번 또 석고가 들어갈 수 있게 작업을 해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보시면 폼이 보입니다. 자, 폼을 쏘고, 자, 이렇게 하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의 틈을 주고 폼을 쏩니다. 폼을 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부에 폼을 쏴서 판, 어, 창호를 시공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여기다 폼을 쏴서 서-, 하면, 폼을 안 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바람이 불게 되면 이 바람에 의해서 이쪽에 도배가 뜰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폼은 꼭 쏴주셔야 됩니다. 하부에 안 쏘다 해도 안에서 이렇게 석고를 치거나 이런 작업을 할 때 하부는 꼭 폼을 채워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자, 자, 석고를 붙이기 위해서 자, 이렇게 폼을 쭉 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쏘고 시공하고 나면 또 도배하시는 분들이 도배하시기 전에 밑작업하면서 정리하면서 폼이 튀어나온 부분들을 또 싹 작업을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탁탁 쳐서 이 정도로 튼튼하게 시공을 하시면 어, 내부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저희하고 오랫동안 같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자, 저희 스타일을 잘 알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작업을 해 주십니다. 이렇게 작업이 돼야 어, 튼튼하고요. 자, 하부의 폼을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득 채우고 이렇게 하고, 이 모든 게 고정이 되고 외부 작업이 마무리되고 난 다음에 창을 끼우면 창은 처지지 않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저 역시도 이게 업인 사람입니다. 하자가 있게 시공을 하면 누가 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절대 하자 있게 작업을 안 합니다. 들어갔어요. 자, 이 정도로 튼튼하게 시공을 하기 때문에 어, 안쪽에 프레임을 만들지를 않습니다. 자, 이 부분은 자, 잘 판단하셔서 아, 이 공법이 괜찮다 하시는 분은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 석고를 최대한 이렇게 다 밀어 넣으셔야 됩니다. 밀어 넣고 폼을 항상 이렇게 쏴서 작업을 진행을 해 주셔야 되니까 이 부분이 잘 안 되시에는 창호는 내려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조금 귀찮고 힘들어도, 그리고 항상 잘리지 않는 쪽, 이렇게 면이 살아있는 쪽을 끼우셔야 됩니다. 잘린 쪽을 끼우게 되면 이거는 의미 없는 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부분 이해를 하시고, 자, 잘린 쪽은 밖으로 나오고 안 잘린 쪽은 이렇게 딱 붙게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방에 천정틀 석고 작업과 벽체 석고 작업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함평 현장 내부 인테리어 작업 일 편을 마무리 하겠고요. 자, 이 편에는 거실부터 해서 뭐 몰딩, 문틀, 그리고 뭐 그 이 편으로 안 되면 뭐 몇 편 더 분리를 해서 해드리고요. 지난번에 공정별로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는 지금 이제 내장 하시는 분들께서 와서 작업을 하시고 저는 또 다른 걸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루 종일 붙어서 찍을 수가 없는 점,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현재 지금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자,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gonomTV 해킹을 당해서 소명을 하려고 다방면으로 노력 중입니다. 그래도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